어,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어떻게 이거를 찍게 됐냐면, 제가 지난주에 부산 강의 왔었거든요. 그때 수강하셨던 분인데 약간 중국어를 잘 하시는 분이라서 제가 섭외를 했어요. 부산에 또 내려왔습니다. 제가 또 내려와서 좀 일육팔팔 이런 거 다 중국어로 돼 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좋은 기능들이 많아요. 꿀팁이 많은데 제가 혼자 좀 알려드리려고 했더니 너무 버벅댈 것 같은 거예요. 저도 중국어를 하나도 못해서. 그래서 제가 꼬셔가지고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음,
찡이고요. 네, 저도 유튜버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잠시 쉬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구매 대행에 관심을 가지게 돼서 어, 우리 윤 사장님한테 제가 배우려고 <laughs> 수강을 신청을 했다가 또 그렇게 인연이 돼서 이렇게 같이 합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고 오늘은 그래서 일육팔팔을 조금 보려고 해요. 일육팔팔 이제 중국 계좌 없으신 분들은 일단 일육팔팔 제끼고 타오바오만 하려고 하시잖아요.
그쵸.
근데 저도 중국 계좌를 작년 말에 만들었는데 그 전에도 계좌가 없을 때도 일육팔팔에서 소싱해서 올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음, 음,
그 결제 대행 해주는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계좌 없어서 결제가 안 된다고 일육팔팔은 제끼고 아예 보지 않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러지 마시고, 일육팔팔이 좀 더 싸니까. 도매 사이트예요. 일육팔팔이 우리한테는 어떻게 보면 뭐 도매국, 도매창고 같은 그런 데기 때문에 타오바오보다 훨씬 싸요.
음,
그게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일육팔팔에서 사람들이 상품을 중국 사람들이 보고 그 상품을 주-, 타오바오에 올려서 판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육팔팔에서 싸게 올려서 본인의 마진을 붙여서 타오바오에 올리는 거예요. 우리, 우리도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는 타오바오 상품을 또 마진 붙여서 저희 스토어에 올리듯이. 그렇기 때문에 일육팔팔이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결제 대행을 이용하셔서 해도 더 저렴한 경우가 있을 거예요. 예.
음.
타오바오가 더 비싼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육팔팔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어쨌든 그냥 말 터-, 터거든요. 어, 저 그냥 편하게 말, 예, 편하게 할, 할게요, 여러분.
네, 편하게 하죠. 네,
알겠죠? 어, 일육팔팔 한번 들어가 보자.
네. 어, 네, 일육팔팔 들어왔습니다.
음, 가입은 일단 제가 알기로는 이게 타오바오 가입하면 연동이 돼요.
네.
그래서 어려운 게 없을 거예요.
음.
예. 아마 지금도 로그인을 하면은 될 텐데.
지금 제가 타오바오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으로 연동이 되어 있어요.
음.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바로,
음. 혹시나 가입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그냥 일육팔팔 가입하기만 쳐도 어떻게 하는지 다 나오니까 한국 번호 있어도 돼요. 중국 번호 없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입하시면 됩니다.
음.
가입은 건너뛸게요.
그러면 우리가 검색하는 그것부터 좀 알아봅시다.
네. 검색하는 거.
음.
어, 일단 지금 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검색을 하실 때 사용하실 게 첫 번째 거, 호유엔이라고 되어 있는, 어, 이제 상품 검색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공급처, 저 업체죠. 업체를 찾고 싶으시면 세 번째, 공잉샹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다른 것들은 뭐 그렇게 쓸 일이 별로 없으니까.
음. 공급처라 하면 뭐 예를 들면 뭐 핸드폰 케이스다. 그 케이스를 우리가 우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파파고를 이용해서 분명히 찾겠죠.
그쵸.
파파고를 이용해서 중국어로 이제 입력을 하면 했을 때 아까 그 첫 번째 메뉴 같은 경우에는 그 케이스들을 쭉 보여주는 상품을 보여주는 거고, 아까 말씀하셨던 세 번째 저거는 이제 그 케이스를 파는 공급 업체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업체랑 따로 뭔가 뭐 컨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은 업체 찾는 저 정보를 찾으시면 되겠죠.
그쵸.
음.
음.
일단 우리는 대부분 상품 검색을 할 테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뭐를 검색해 볼까요?
뭘 찾아볼까요?
어, 우리 마이크를 한번 찾아볼까요?
마이크?
네, 마이크.
네. 자, 일단은 저는 가능하지만 여러분들은 <laughs> 중국어를 못하기 때문에 중국어 사전을 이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아, 사전.
여기 보시면 어학사전 보이시죠? 그래서 어학사전 누르시고, 음, 물론 파파고도 있지만 간단간단한 거는 이렇게 사전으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중국어로 가셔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마이크를 찾을 거죠.
음,
마이크라고 치시면 뭐 굉장히 많은 중국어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여기 보시면 뭐 다 돼요. 화통이라든지 마이크로폰, 음, 아무거나 복사를 하나 하셔가지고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서 검색을 하시면 네, 마이크가 뜨죠.
음. 이것도 일, 그 타오바오에서 사진 검색 되듯이 일육팔팔도 똑같이 다 되거든요. 네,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그 사진 검색하는 거는 굳이 또 설명 안 드릴게요. 그냥 뭐 우리가 뭐 네이버나 이런 데서 파는 상품을 내가 검색하고 싶다 이러면 네이버에 그 사진을 캡처를 해서 여기 사진 모양 누르시고, 네, 그거를 선택하시면은 그거랑 비슷한 상품들을 보여주니까 그럼 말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쵸. 여기 사진. 음.
그 다음에 상품 검색은 뭐 누구나 아실 만한 얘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검색에 들어오면은 그 이렇게 지금 보면 메뉴들이 막 많잖아요. 주-, 중국어로 우리는 하나도 못 알아듣는 것들 중국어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이분한테 한번 맡겨서 좀 필요한 것들만 한번 찾아볼게요.
네. 네. 음. 여기 보시면 근데 뭐 숫자랑 이런 것들, 숫자는 이제 가격 뭐 영 원에서 백오십 원, 그리고 백오십 원에서 삼백 원, 삼백 원에서 육백 눌러보시면 돼요. 그냥 솔직히 뭐 이거를 하나하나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음. 판매 가격을 얘기하는 거죠. 이제 영 원에서 뭐였죠?
그쵸. 네.
오십 위안이었나?
어, 영 원에서 백오십 위안.
백오십 원. 음, 이- 그때 있는 것들을 보여주는 거고.
그쵸. 음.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 종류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떤 종류인지 이것도 뭐 한자를 모르시니까 그냥 눌러서 보시면 아, 대략 이런 <laughs> 종류가 뜨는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음. 그리고 저거를 그냥 긁어서 복사해서 찾아보면은 이게 뭔지 아니까 한번 해봐, 해봐요.
네. 그렇죠. 맞아요.
저희는 모르니까.
해볼까요?
네.
어, 아까 전에가 이게 누르니까 계속 다른 화면이 나오거든요.
음.
예를 들면 뭐 요거다.
음.
마찬가지로 중국어 사전에서 검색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电容이라고 해서 전기 용량 네.
음. 옆에 거 하나만 더 봐요.
이라고 뜨네요. 그리고 자, 요것도 한번 볼게요.
그 제품의 속성별로 검색을 해주는 건가 보네요. 이거 보니까.
그쵸. 맞아요.
뭐 소싱은 다 눈치입니다. 저 중국어 하나도 모르는데 해왔잖아요, 지금.
动圈이라고 해서 여기 보면 뭐 뭘까요? 가, 코일 스피커?
코일 뭐, 음, 그렇대요.
음. 네, 속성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좀 전문적인 용어라 가지고 조금 어렵네요.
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분류라고 돼 있어가지고 뭐 어떤 종류인지 마찬가지로 하나씩 눌러보시면 될 것 같고 좀 중요한 것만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음.
음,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체크박스가 있죠.
음.
맞죠? 어.
네.
그래서 여기 체크박스 보시면 예를 들어서 중간에 사십사, 아니, 사십팔 시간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사십팔, 四十八小时发货인데 사십팔 시간 내에 물건을 보내주겠다.
음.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어, 이제 삼 일, 사 일인가요?
이, 이십사 시간이 하루니까 이틀이죠.
사십팔 시간. 아, 이틀이네요.
네.
그쵸, 그쵸. 이틀, 맞아요.
이틀 내에 배송을 보내준다. 그 상품들만 따로 알려주는 거죠.
뜨는 거죠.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여기 칠 플러스 돼 있는 거 있죠.
음.
어, 요거는 이제 칠 일 내에 교환이, 교환이나 반품이 가능한 거.
가능하다.
그쵸.
아. 근데 저런 경우에는 그게 있어요. 칠 일 내 반품이 되는 것들만 보여주는데 우리는 한국에서 소비자가 받아서 다시 다시 우리는 배대지를 이용하잖아요, 중국에.
음.
그러니까 중국의 배대지까지는 칠 일 내에 당연히 도착하겠죠. 근데 그러면은 배대지에서 검수를 했을 때 뭔가 초기 불량이 있다. 그랬을 때는 이제 반품을 할 수 있는 거죠. 칠 일 내에 어, 반품이 된다고 했으니까.
그쵸. 네, 맞아요.
근데 한국에서 받았을 때 문제가 발생하면은 칠 일이 넘었거나 이제 그걸 받아서 다시 배대지로 보내는 데까지 또 분명히 칠 일을 넘을 테니까 그러면은 조금 이제 안 맞는 거죠.
음. 시간이 걸리니까. 맞아요.
배대지에서 미리 검수를 해야 돼요.
네.
반품을 하려면.
그리고 여기 보시면 实力商家라고 돼 있는데 실력 있는 상점이라는 뜻인데, 어, 우리 뭐 예를 들어서 뭐 우수업체?
음,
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제품이 조금 믿을만한지를, 어, 이제 증명을 해주는 이제 그런 셀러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요 实力商家는 체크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제품 퀄리티가 보장이 되겠죠.
음. 그쵸.
네.
저런 것들이 중국 상품 특히나 뭐 요즘에는 많이 퀄리티가 높아졌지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약간 못 믿을 만한 제품들 많잖아요, 사실. 그래서 저런 것들을 체크하면은 사람들한테 좀 검증이 됐다는 이유, 그 얘기니까 저걸 체크해서 저 상품 내에서 소싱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 네.
네. 자, 그래서 그 정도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제품을 하나 볼까요?
음.
그러면?
이것도 좀 얘기해 줄까요? 이거, 이거를 활용하는 거?
아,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종합이라고 되어 있고, 두 번째는 정자어라고 해서 이제 거래 성, 성사액에 따라서 금액만큼 매출에 따른 이제 분류를 나타내는 거고, 세 번째는 이제 价格 가격이란 뜻이거든요.
가격대인가 그거? 음, 음,
그래서 가격이 뭐 높은 순, 뭐 낮은 순 이렇게 해서 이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가격을 누르게 되면 이제 最高价 해서 가장 높은 가격을 적을 수 있고요.
음,
가장 낮은 가격에서 높은 가격에서 자기가 눌러서 검색을 하시면 이제 그 범위 내에 제품들이 뜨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이 그래프, 그래프는 뭐냐면 저 가운데 제일 높은 거를 하면 이 카테고리에서 제일 상품 많이 팔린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좀 눌러볼게요.
음, 인기 있는 것들을 보여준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근데 마이크를 우리가 검색을 했는데 마이크가 아닌 제품도 뜨네요.
그러게. 카메라 이런 것들이 나와요.
네. 음. 그러면
상품을 또, 또 중요한, 중요한 그게 있잖아요, 우리.
네.
그 1688은 도매 사이트여서 한 개 이렇게 배송해주는 게 잘 없어요. 근데 한 개 소싱도 할 수가 있다. 이거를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데.